자, 오늘 리버풀 경기의 중계를 맡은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최근에 리버풀 성적이 굉장히 좋은데요.
네, 역시 또 리버풀의 경기는 뭐 더 콥이라든지 상당히 많은 팬들 속에서 치러지게 되는데 오늘 경기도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
네. 파브레가스, 세르히오 아구에로, 카림 벤제마, 클로제 기회입니다. 포돌스키. 자, 뚫렸는데요. 하지만 깃발이 올라갑니다. 노골입니다.
아, 사실 저도 이 장면에선 뭐 골 아니냐 이렇게 외치려고 했는데 이 부심을 딱 보니까 기가 올라와 있어요. 아, 이거 정말 아슬아슬했는데.
세르히오 아구에로. 자, 튕겨져 나가는 공. 자, 공 소유해야 될 텐데요. 가레스 베일. 자, 공 뺏기지 않습니다. 균형도 잃지 않습니다. 잘 버텨냅니다. 주심이 프리킥 선언합니다. 자, 공 내려놓자마자 바로 이어갑니다. 자, 위협적인 공격. 하지만 수비가 잘 처리합니다. 유상철, 세스 파브레가스, 안토니오 디나탈레. 자, 패스하는 순간 방향을 간파했습니다. 클로제. 자, 주심의 판정을 따라야겠죠. 프리킥입니다. 자, 열립니다. 슈팅! 골문을 살짝 벗어납니다.
야, 이거 보세요. 이 수비수들의 역할이란 게 바로 이런 거죠. 압박 정말 뭐 대단합니다.
선수들 뛰기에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비가 약간 흩뿌린 뒤에 그라운드가 기분 좋게 촉촉한 상태인데 이런 경기 보는 재미가 또 있죠.
그렇죠. 이럴 때 경기가 더 재밌어요. 팬들도 경기 보는 재미가 훨씬 더한데, 아, 오늘 상당히 아주 재밌는 경기네요.
앞서서 차단합니다. 이브라히모비치. 네, 위기 상황에서 수비 잘했습니다. 아구에로, 클로제. 자, 주심이 뭔가 조치를 취할 상황입니다. 자, 팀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선수가 위축될 수도 있겠습니다. 옐로 카드를 받습니다.
일단 한 장 더 받게 되면 퇴장이긴 한데 저 선수를 그렇다고 빼기도 어렵거든요. 이 스트라이커니까요.
네, 감독의 선수 교체를 준비합니다.
Leaving the field is number 33,
자, 패스 차단 좋은데요. 미로슬랍 클로제, 디나탈레, 기회인데요. 들어갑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야, 이 센스가 아주 뛰어난데 이 축구 IQ가 아주 좋은 거예요.
네.
아주 멋진 마무리네요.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1대 0이 됩니다. 라모스. 네, 볼 컨트롤 좋습니다. 루카스 포돌스키, 디나탈레, 마이콘, 가레스 베일, 토레스. 태클 들어갑니다. 휘슬 울리지 않고 플레이 계속됩니다. 클로제, 중간 차단, 호르디 알바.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파브레가스. 멋진 태클. 하지만 공 흘러갑니다. 토레스, 이브라히모비치. 자, 들어가기. 네, 프리킥입니다. 자, 빠른 템포로 이어갑니다. 아, 이게 옵사이드로 선언되는군요. 정말 의외인데요. 선수들이 항의를 좀 해봅니다.
공격수가 이 수비수와 엇갈려 뛰기를 하고 있었는데 사실 타이밍이 조금 빨랐어요. 네.
토레스, 호날두, 리오 퍼디난드, 카림 벤제마, 유비 유상철. 리버풀이 리드한 가운데 전반전 종료됩니다. 득점 기회가 상당히 많았던 전반전이었는데 양 팀이 과연 오늘 우열을 가릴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네, 일단은 양 팀이 어찌 보면 또 이제 그런 기회를 살리질 못했어요. 조금 전반전을 어느 팀이 앞서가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후반전은 좀 지켜봐야 되겠네요.
네. 자, 프리킥! 많이 빗나갑니다. 그래도 슈팅을 끝까지 때려봤는데요. 클로제. 자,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군요. 키엘리니, 2002 전설 유상철, 호르디 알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세스크 파브레가스, 델 피에로, 미로슬랍 클로제, 안토니오 디나탈레, 야야 투레, 델 피에로. 주거니 받거니 좋습니다. 자, 걷어내야 할 텐데요. 유상철. 네, 그동안 드린 공이 모두 허사가 됐습니다. 디나탈레, 파브레가스, 호날두. 네, 위험한데요. 볼 몰고 앞으로 나갑니다. 수비가 공격 흐름을 끊지 못합니다. 위기입니다. 벤제마, 포돌스키. 자, 악착같이 달라붙는데 공 끝까지 지켜냅니다.
세스크 파브레가스 포스트 맞고 나옵니다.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리버풀의 골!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또다시 골 기록하면서 승기를 굳힙니다.
아, 이건 골키퍼 참 아쉽겠는데요. 쳐냈는데 이게 바로 상대팀 발 앞으로 공이 날아가면서 골이 됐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컴파니, 존 테리, 디나탈레. 네, 돌려받는 패스. 파브레가스, 아, 좋은 패스. 클로제, 살짝 방향만 바꾸고, 자, 눈부신 선방 보여줍니다. 세스크 파브레가스, 알레산드로 델 피에로. 자, 골문으로 향하는 슈팅. 하지만 그걸 가로채는 수비입니다. 네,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자, 중간 차단. 공 다시 뺏어냅니다. 호날두, 페르난도 토레스, 클로제, 안토니오 디나탈레, 유비 유상철, 리턴 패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토레스, 중간 차단, 타이밍 좋았습니다. 네, 영리하게 방향 바꿔주죠. 델 피에로, 테리. 자, 90분이 지났습니다. 추가 시간이 있겠죠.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1 minute of added time.
미로슬라프 클로제 차단합니다. 세르히오 라모스.
I hope you've enjoyed your trip to our stadium.
2대0 스코어로 경기가 끝납니다.
Thanks for coming.
접전이었습니다.